친구들, 오늘은 신나는 마리오파티 구를 준비해 봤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다이내믹 미니게임인데 가시핀볼. 많이 보던 게임인데 일 인칭 시점으로 이렇게 바로 앞쪽에서 가시볼이 굴러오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마지막까지 부-, 부딪히지 않게, 으악, 마리오 조심해. 와, 아슬아슬 지금 점프를 해서 다행히 마리오가 피했고, 겜겜은 마리오를 선택을 했거든요. 지금 다른 친구들과 함께 열심히 피하고 있는데 가시볼이 이렇게, 어? 누구지 누구지? 모든 친구들은 지금 다 탈락을 했나봐요. 친구들, 마리오가 마지막까지 남아서 마리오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리프튼 타기예요. 리프튼을 타고 리듬에 맞춰서 잘 앞쪽에 있는 링을 통과하면 되거든요. 겜겜은 마리오를 선택을 했고, 어? 못했다 못했다. 괜찮아. 이렇게 점프. 다시 한번 점프. 이렇게 잠수했다가 높이 점프. 다시 한번 점프. 으악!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타이밍을 맞춰서 잠수했다가 점프. 우와, 잘한다. 다시 한번 박자를 잘 맞춰서, 으악, 너무 높이 쳤나봐요 친구들. 다시 이렇게 타이밍을 맞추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친구들. 이게 지금 마리오가 바라보는 것 같은 일 인칭 시점이라서 이렇게 높이 점프를 해서 우와, 통과. 골드링은 삼 점, 그리고 빨간 링은 일 점을 받기 때문에 골드링을 통과하는 게 으악, 하나밖에 못했다. 우와, 그래도 마리오가 굉장히 높은 점수로 통과를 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링 쟁탈전이에요. 지금 앞쪽에 친구가 링을 던질 건데 링을 잡아서 뽀꼬뽀꼬를 더 많이 통과시켜야지만 승리하거든요. 겜겜은 마리오 선택했는데 이렇게 앞쪽에 있는 핑크색 링을 잡아서 뽀꼬뽀꼬 세 마리가 통과. 이번엔 골드링은 다섯 마리가 통과한다고 하니까 으아, 앞쪽에 핑크링을 다시 한번 잡아서 마리오가 또 한번 세 마리 통과. 골드링을 잡고 싶은데 골드링을 가까이 어딨지 어딨지? 어, 앞쪽에. 우와, 다행히 운 좋게 마리오가 골드링을 잡았어요. 이번엔 뽀꼬뽀꼬 다섯 마리 통과. 이제 앞쪽에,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핑크링이라도 잡아야 돼. 우와, 잡았다. 마리오가 또 한 번 링을 잡아서 뽀꼬뽀꼬가 또 통과하는데 성공. 이번엔 다시 바로 앞쪽에 운 좋게 이번에도 골드링이 떨어져서 이번에 또 다시 오 점을 획득하는데 성공. 이번엔 요리조리 다니다가, 아, 지금 마리오가 마지막에 하나 링을 잡아갖고 좀 더 기다리는 시간이었나봐요 친구들. 어, 이번엔 골드링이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있다. 우와, 운 좋게 또 한 번 마리오가 다섯 개 통과할 수 있는 골드링을 잡는데 성공. 이제 시간이 어, 끝났다. 우와, 근데 친구들 마리오가 가장 높은 점수로 일 등을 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요리조리 하늘 건너기예요. 앞쪽에 보이는 발판을 밟아서 목적지까지 잘 도착하면 되거든요. 겜겜은 마리오를 선택을 했고 이렇게 점프로, 우와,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마리오가 용감하게 점프! 다시 한번 뱅글뱅글 회전하고 있는 발판을 잘 가서 이렇게 이번엔 이쪽으로 점프! 이제 다시 앞쪽, 어, 이건 띠용띠용 구름을 밟으면 이렇게 높이 높이 점프를 할 수 있는데 중간에 근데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잘 보고 이렇게 점프를 다시 한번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된다고 마리오. 이제 앞에서 여기서 열심히 놀다가 친구들이 언제 오지? 이렇게 신나게 놀다가 점프로 짠! 제일 먼저 도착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빙상 술래잡기예요. 친구들이 썰매를 타고 갬갬이 선택한 마리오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마지막까지 잡히지 않도록, 으악, 도망가자! 썰매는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길로만 갈 수 있어서 으악, 데이지가 쫓아오잖아. 이렇게 조심. 으악, 깜짝이야. <laughs> 데이지가 결국 뒤에서 잡고 말았네요, 친구들. 아쉽게 이번 게임은 마리오가 실패했어요. 괜찮아, 마리오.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쪼르뚜 셔플이에요. 앞쪽에 보석상자가 있는데 쪼르뚜가 보석상자를 가지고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니까 보석상자를 잘 보고 이렇게, 이게 너무 가까이서 보기 때문에 쪼르뚜를 다 쫓아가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갬갬은 지금 어 여기 있다. 쪼르뚜를 잘 잡아서 찾아서 보석상자 열었고, 우와, 성공! 보석이 든 걸 잘 발견을 했어요. 이번엔 다시 마리오 할 수 있지? 두 번째 라운드. 이번에도 여기 쪼르뚜가 보석을 가지고 있고 이걸 쫓아가야겠다. 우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친구들은 지금 잘 쫓아가고 있나요? 여기 있던 게 맞는 것 같은데 과연 이번 결과는? 다행히 보석이 들어있었어요, 친구들. 이번엔 마지막 파이널 라운드는 보석이 좀 더 많은 게 유리할 테니까 봐서 어, 있죠. 여기 앞에 있는 쪼르뚜가 많이 갖고 있군. 이걸 찾아서 그러면 뱅글뱅글 돌아다니지만 으악, 어지럽다. 뱅글뱅글 열심히 쫓아가서 이게 지금 많이 들어있는 보석 같긴 한데 과연 우와, 일단 보석이 들어있었고 더 많은 보석을 잘 찾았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승리! 친구들, 오늘은 신나는 마리오 파티 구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